네가 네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네게 명령한 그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예.
아멘.
네가 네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듣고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아멘.
예.
아멘.
우리가 하나님이 하라는 거 전도하라, 십일조하라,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근심하지 말라, 어? 또 순종하라, 염려하지 마라. 하지 말라는 걸 안 하고 하라 하는 걸 할 때, 말씀대로 행할 때 오리를 간다면 십리를 가고 또 속옷을 달라면 겉옷도 주고 오른뺨 치면 왼뺨도 대고 네 신물을 물에 던져라, 도로 찾을 날이 있으리라, 네 신물을 일곱이나 여덟에게 나누어줘라.
아멘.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어마어마한 이 말씀이 성경 육십육 권 속에 다 들어있는데, 예. 말씀대로 행하면 내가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어, 그래서 저는 세계적인 목사님, 세계적인 아들, 세계적인 며느리 이렇게 불러요. 우리 아들이 처음에는 세계적인 아들 그러니까 어이 무슨 내가 세계적인 아들이요 그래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그러더니 아멘 또 이래. 또 전화 오면 세계적인 아들 그러면 우리 아들이 어이 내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그러면 아멘 그래요.
아멘.
또 하루는 저는 미국 선교사로 갔다 또 저 베트남 선교사로 갔다가 또 다시 미국 선교사로 갔다가 베트남 선교사로 가 있는데 할렐루야.
아멘.
예. 저는 이 말씀을 해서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우리 부흥사 목사님들을 제가 또 그렇게 불러요. 세계적인 부흥사 목사님 심방 오세요. 그러면 아 내가 무슨 세, 세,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민수기 이십팔 절 십사 절 여호수아를 가리켜 맹세하노라 네 말이 내 귀에 있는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할렐루야. 네가 네가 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잘 들으면, 또 잘 들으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몸의 자녀와 자녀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그 질병 치료받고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수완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이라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널 치러 들어왔으나 반드시 우리 대적들이 있죠. 그러나 어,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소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으로 사업이 잘 될지어다. 예수님으로 자녀가 잘 될지어다. 예수님으로 전도가 잘 될지어다. 내 이름을 구하면 시행하리라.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할렐루야. 우리가 어마어마한 복을 받은 거예요. 저는 우리 여러분이 세계적인 복을 받고 우주 지상 최대의 복을 받았어요. 엄청난 복 받은 거 아십니까? 할렐루야.
네.
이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아멘.
아멘.
어, 여호와께서 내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어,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라.
아멘. 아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아멘.
모든 육체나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엄청난 복을 받았어요. 우리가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 이름이 너를 위해 불리는 것을 보고 누굴 두려워해? 시작. 나를, 너를 두려워함이라.
나는
땅의 모든 백성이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을 보고요, 세계 모든 민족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세계 모든 민족이 뛰어나고요, 위에만 있고 아래 있지 않게 하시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아멘.
아멘.
세계 모든 민족에게 꾸어줄지언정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또 너에게 꾸어달라고 한 자에게 거절하지 말 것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수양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수양을 많게 하시며, 아유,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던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시행하리라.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나는 안 꾸러가요. 우리 목사님한테 그래. 너는 세계 모든 민족에게 예, 꾸어준다 그랬지. 나는 안 꾸어요. 이 말씀대로 우리 목사님을 꾸러가요. <laughs> 그래도 내가 한 말씀 더 붙여드리죠. 꾸어달라는 데에게 거절하지 말라. <laughs> 어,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어, 그래 우리 박영수 목사님, 너는 세계적 목사님들 세계적으로 다니잖아요. 저도 여섯 개 나라 돌아왔는데 일본에 갔을 때, 할렐루야, 태국에 갔을 때, 싱가포르에 갔을 때 많은 기적을 일으키잖아요. 특별히 내 이름으로 구하면 시행하리라. 예수님으로 병은 날지어다. 예수님으로, 할렐루야, 어, 예수님으로 명령한다. 이 병마 떠나가라. 병을 갖고 마귀 떠나가라. 이 귀신 떠나가라. 예수님을 자파도 떠나가라. 중풍 떠나가라.
아멘.
예수님으로, 예수님 구하면 시행하리라.
아멘.
예, 예수 이름을 많이 쓰는 우리 목사님들 봤는데요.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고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말씀을 여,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하나님의 명령한 지상 명령 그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아멘. 십오 절 이하는 뭐예요?
아멘.
불순종해서 받는 그거예요. 예, 읽기도 무서워요. 여러분 이따 살짝 읽어봐요. 그러니까 순종하는 게 좋아요? 불순종하는 게 좋아요?
순종이요.
예, 순종하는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인물이요, 가족이요, 형제요.
아멘.
세, 형제보다 천 배라도 하는 복을 받고 천재까지 복을 주시고, 아, 우리 옷도 천 벌 이상 주셨어.
아멘.
만 벌 이상 주셨어. 땡중도는 딱 한 벌이야. 회색. 할렐루야. 천주교도 딱 한 벌이야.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섬기는 저나 우리 여러분에게는 어떤 복 줘? 우주 지상 최대 복을 받았어요. 우주적인 복을 주셨어요. 지상 최대 복을 받고, 그래서 우리가 어, 기도할 때 인사할 때 어떻게 해요?
아멘.
큰 복 받았습니다. 응? 여기까지는 울고 싶고, 여기까지는 미치고 싶고, 여기까지는 도망가고 싶어도 여기서 여호와 사무엘 가르쳐 맹세하노라.
할렐루야.
너희 말이 하나님 계획 있는 대로 행하신대, 내 이름으로 구하면 시행하신대, 나 외에는 변혁지도 않으셔, 희절한 그림자도 없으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으로 꾸물거리면 절대 안 돼요. 어?
아멘.
우울할 필요 없어. 정신을 차려야 돼요. 어?
아멘.
어.
아멘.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아멘. 아멘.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 붙어 있어야 가지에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듯이, 어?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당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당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할렐루야.
아멘.
파이어! 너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 그 조상 맹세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예수 이름 명령하노니 땅이 오고 건물이 오고 빌딩이 오고 돈이 오고 사람이 오고 나라가 잘 되고 예수 이름으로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를 내가 네게 주었나니.
아멘.
어린 양의 피와 그 증거한 말씀을 그를 이겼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권세 주셨어요? 자녀가 되는 권세 주셨지.
아멘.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도 주셨지.
아멘.
너희가 못할 일이 없다고 하셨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아멘. 아멘.
아멘. 황비 사장님 일어나 보실래요?
아멘.
어, 황금 같은 쌀, 정금 같은 사람들이 먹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전진하시래요. 예, 그냥 감사만 하셔.
아멘.
항상 기뻐하라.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흐를 거 울 거 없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예. 애기들이 맨날 우는 게 좋아, 웃는 게 좋아. 춤추고 뛰고 막 아버지 감사 감사, 어?
아, 아멘.
엄마 감사 감사할 때가, 예, 고만 거죠. 음.
불필요한 말 한마디 할 것도 없어. 그냥 예?
아멘.
전진만 하시면 된대요.
아멘.
욕심 부릴 것도 없잖아 우리들은. 그죠?
아멘.
예. 하루 밥 세끼 먹고 갈아입을 옷 입고 갈아 신, 신, 맨발 안 벗고 신이 있으면 감사하게 살았어.
아멘.
예, 할렐루야.
아멘.
열 손가락 움직이는 감사하고 눈 뜬 거 하나 감사하고, 예?
아멘.
물 나와서 설거지하는 감사하고, 백 명, 백 명이 먹든 천 명이 먹든 물 나오잖아.
아멘.
열 손가락 움직이잖아요.
아멘.
그죠? 손가락 수술해서 붕대 감고 있지 않잖아요. 어, 할렐루야.
아멘.
감사가 능력이고 감사가 기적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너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 없으리니, 아니 너희 대적이 너를 한 길로 치고 갔으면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간다 하셨잖아요.
아멘.
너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아멘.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아멘.
그것을 맹세한 땅을 얻게 하리라. 아멘.
아멘.
이우 라이코시 칠판 좀 주실래요?
아멘.
이우 라이코시 헤브로소리 이치 of stop to road 더 인카이트 오브스 울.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이 반석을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땅에 불을 던지러 왔노라.
할렐루야.
이 땅에 이미 불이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흙으로 만들어진 이 땅에 불이 있습니까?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 말을 입에 두어 내 말이 불이 되게 하여 이 백성을 나무가 되어 불사르게 하리라.
아멘.
허리 났습니다.
아멘.
못 고칠 병이 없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를 입신시켜 놓고 임재 가운데 내 모든 장기를 바꾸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어머, 이 장기를 어떻게 바꾸는 거야? 그 누워서 가만히 있는데 천사들이 웅성웅성 왔어요. 의사들이 삥 둘러서지, 천사들이 삥 둘러서더니 제 이 장기를 묵직하게 빼고 새 장기를 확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눈뜬 거 하나 감사하고 살았는데 어느 날 이렇게 안수를 하려면 눈동자가 굴러다니는 거예요. 어머나 이거 뭐지? 흰 눈동자 빼고 새 눈, 새 눈, 새 눈알로 바꿔주는 거예요. 어, 어느 날 보니까 또 허리뼈를 촥 빼더니 촥촥촥 바꾸시는 거예요.
아멘.
어, 이거는 뭐지? 그랬더니 경추, 흉추, 선추, 미추 새 걸로 바꿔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멘.
예, 너 허리 났다. 허리 고쳤다.
아멘.
심장병 고쳤어요. 할렐루야.
아멘.
웃는 일만 생길 거예요.
아멘.
웃는 일만 생길 거예요.
아멘.
예.
아멘.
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켜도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 한 번 드리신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단 한 번 죽으신 것 때문에 우리가 거룩함을 얻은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수많은 잘못을 기억지 아니하는데 사람들이 왜 죄를 기억하고 비판받지 말려거든 비판하지 마라. 아멘. 딱 맞는 말씀이에요.
아멘.
내가 누군가를 비판하고 있다면 누군가 나도 비판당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예.
아멘.
우리는 다양 같아서 하루에 이 한 구절을 삼십 번, 백 번, 천 번, 만 번, 오만 번을 더 해야 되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 구 절 큰 용인에 쫓기니 큰 용인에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도 하고 사탄이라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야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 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리스도의 권세.
아멘.
여러분 권세가 나타나야죠. 하늘의 권세, 땅 권세 내가 네게 주었다고 하시는데 권세가 나타났으니 성령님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의 참사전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사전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피, 그 증거한 말씀 그를 이겼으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항비 사장님 방에서 싹 떠나갔습니다. 네, 물건이 왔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나 여호와는 배독지 아니하시나니 휴전하는 그런 자도 없는 하나님께서 물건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아멘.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 얹은즉 나으리라.
아멘.
예수님으로 너희가 못할 일이 없으리라.
아멘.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내가 너의 저물같이 낫게 했으니 뛰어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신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시는데 내 이름을 구하면 시행하리라.
아멘.
내 이름을 구하면 시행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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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가 모이면 흩어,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는데요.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뭐 하기를 원하시는가? 능력받은 걸 마음껏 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멘.
예? 예. 쑥밭이 아니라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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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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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어, 큰 사업자로서 큰 축복받은 것을 우리 항비사장님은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어, 벙어리가 되어도 찾아주세요.
아멘.
벙어리가 되어도 하나님.